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시즌 1 업데이트가 된지가 좀 됐죠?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욕도 바가지로 먹은 2042를 한번 복귀까지는 아니고 그냥 찍먹만 한번 해볼 건데, 초기에 버그도 많고 맵도 이상하고 장비 밸런스가 어떠네, 스페셜리스트가 뭐다 말이 많았는데 그 중에 제일 심했던 게 최적화 문제였어요. 제 2080 Ti도 프레임이 40 정도 나올 정도로 개판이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고사양 그래픽카드를 협찬을 받았습니다. INNO3D 지포스 RTX 3070 D6 8GB i7 X4 LHR을 지금 제 새 컴퓨터에 장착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아니, 이름을 뭐하러 그렇게 길게 말하면서 이름을 강조하냐? 아이노비아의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이게 뭐냐? 받았는데 글카에 문제가 있다. 1년 내에 제품 한해 완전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줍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내에 띄워드릴 거고요. 오늘 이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2042 어떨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여러분 미리 말하지만 제가 전에 썼던 게 2080 Ti예요. 그래도 흑우라고. 아니야! 내가 왜 흑우야. 근데 프레임이 여전히 낮다. 우리 3070이 아니었으면은 60도 못 찍었겠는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무비 뭐야, 어떻게 쏜 거야? 에? 아, 이거 핵 맞는 거 같지 않냐? 지금 킬 로그 보면 좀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맞지 않냐 저거? 야, 근데 2042가 핵이 있어? 드디어 게임이 된 거야? 저는 핵도 없었거든요? <laughs> 게임이 하도 못 나왔고. 아, 이젠 핵은 있네. 이걸 자랑거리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 아, 잠깐만. 10, 11. 그럴 수 있어. 아, 로비 시작 시간을 왜 또 만들어요? 그냥 하면 되지. 매칭 너무 불편해. 나 그냥 서버 브라우저로 만들어주면 안 돼? 이건 언제 고쳐줄까? 너무 불편해. 헬기 어딨냐? 잡아버리고 싶다. 됐다. 아, 기까비. 근데? 아, 죽였다. 근데 맵은 재밌는 건 확실해요. 고증 숙소 같은 느낌이라.
얘들이 재밌는 것만 골라서 왔잖아요. 맵 디자인으로 깔 수는 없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근데 모션이라든지 좀 이질감이 든 게 좀 있어요. 아, 저는 아직도 완성된 게임이라고 보지 않아요. 난 여전히 스페셜리스트의 능력을 그냥 가젯화 시켜줬으면 좋겠어. 유도 로켓 같은 거 이미 있잖아. 그런 거 그냥 구현시켜주면 되는 걸 왜 안 해주고. 아, 이건 배틀필드가 아니잖아. <laughs> 아니야, 칼레이도스코프 말고 다른 맵 해줘. 해줘. 어? 아, 이거 혹시 같은 맵만 매칭시켜주나? 아씨, 설마. 아, 근데 노출면 어떡해? 나 그거 하고 싶었는데? 아, 좀!
그거 하지 마, 이씨.
아씨, 그냥 하라는 거네. 다른 맵은 존재하지 않고 only 칼레이도스코프만 그냥 딱 한 맵이 있는 거야. 내가 알기론 솔로 플레이를 하면 설정이 변경이 가능해. 이렇게 싱글 플레이가 아닌 멀티플레이어로 가면은 그런 게 불가능해. 맵 자체를 제가 못 골라요. 아, 잠깐! 나 노출하고 싶다고, 노출! 아, 제가 하고 싶은 게 노출 맵이에요. 노출하고 싶다는 게 아니야. 난 그냥 맵 이름을 말한 거야. 그냥 포탈한다. 딱 좋아. 어디 보자. 스마우. 아, 그지. 이게 근본이지. 난 로켓단이라고. <laughs> 나이스! <laughs> 아, 로켓 존내 재밌다, 근데. <laughs> 진짜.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이, 존내 재밌네, 진짜. 총 왜 써? 그냥 로켓 쓰면 되는걸? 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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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바로 뒤에 있었어. 아, 야, 그러면 박격포처럼 가능하겠다. <laughs> 아, 오케이. 박격포처럼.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나이스! <laughs> 아, 재밌다. 아, 까비, 까비. 확실히 교전 지역 가면 프레임이 완전 많이 떨어진다.
야, 뭐야! 실화야? <laughs> 형제 위치를 딱 잡고 있다가 <laughs> 위치를 잘 잡고 있다가 아, 패배했어.
All forces evacuate. We can't take the
뭐야, 지속적인 데이터를 불러올 수 없어. 시작 메뉴로 돌아갑니다. 아, 엔딩 확실하게 찍어주네. 자, 그래서 오늘 배필 2042 할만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저한테 2042 해도 되냐, 나락갔냐 하는데 재미는 있어요. 근데 그 재미가 풀 프라이스를 지르고 할 재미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재밌는 게 많아요. 4도 있고 1도 있고 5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시러 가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배틀필드 2042를 하는 거는 아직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펴봐!